를 맞아 진행된 추모식에는 차남 현철 씨 등 유족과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, 자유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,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 등 정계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. 최연소 국회의원, 구선의원, 세 번의 야당 총수, 문민정부 대통령까지 그를 따라다니는 화려한 수식어들이 있지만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은 언제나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지 않는 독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.
김영삼 대통령님, 오늘 대통령님 삼 주기를 맞아 평소에 대통령님을 따르고 존경했던 이들이 모였습니다. 대통령님의 아들인 현철 씨 내외를 비롯해 대통령님의 평생 동지와 후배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조화를 보내오셨습니다. 지금 현충원의 이 모습을 대통령님께서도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 대통령께서 저희들 곁을 떠나신 지 삼 년이 됐지만 저희들은 그 세월을 실감하지 못합니다. 대통령님께서 생전에 남기신 크나큰 업적과 따뜻한 인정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저희들 가슴에 또렷이 살아있습니다. 엄혹한 독재정권 시절 대통령님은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온몸을 던지셨습니다. 의원직 제명과 가택연금 같은 숱한 고초에도 결코 굴하지 않으셨습니다. 대통령님께서 힘써 투쟁하신 결과로 오늘의 저희들은 만개한 민주주의를 구가하고 있습니다.
상황에서도 장로님께서는 기도를 잊지 않으셨습니다. 늘 예배가 먼저였습니다. 기도하며 찬송하셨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께 엎드리셨습니다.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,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신다고 하는 말씀을 가지시고 나라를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대통령님의 모습이 얼마나 귀하신가.
한 원로 목사도 김영삼 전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주의 종이라며 모든 사명을 다하시고 천국 가신 김 전 대통령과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